나 뭐냐 근데 이거? 쏘는 순간 게임 끊겼는데 나?
어, 뭐야, 어디야? 와, 엘라 aim 상태? 엘라 aim 실화?
원래 못 쏘는데 나 뽀록사시 둔 거지.
<laughs> 엘라 aim 실화? <laughs> 한 대도 못 맞췄어, 쟤.
일 층에 있다?
어.
이 친구 자세 왜 이러냐?
이 친구 되게 위험해 보이는데.
아, 배 아파.
오이! 오! 야, 야, 야.
뭐냐 방금?
아, 야.
머리 바리케이트랑 바리케이트 다 부숴버려.
아.
점수 버려. 아니 점수 안 주나?
아, 안 주잖아.
안 죽어?
すみません! 어, 하나 더 있네. 아, 아, 이것도 그래. 채, 아니.
스미마생.
<laughs> 죽어. 봐봐. <laughs> 총알. <laughs> すみません.
야, 총알 날아오는 거 보이냐?
어, 아니. 로딩 죄송합니다.
어? 우리 팀에 에스에스디가 없는 거야?
<laughs> 어.
아, 아. 음.
어, 이거를 팀, 팀 딜을 넣는다고?
아. 이거를.
이제 클래식 기분도 나쁜데 따끔도 걸리네.
사뿐히 추방신고 누릅니다.
아, 이거 막으면 안 되겠다. 이란. 앞에 막을. 어?
어?
뭐야?
어?
아, 방해를 정리하고요.
어? 어?
아! 야, 오뎀 달았어.
어, 일부러 그런 거야, 임마. 아니.
내가 내가 성현이가 맞았죠?
아.
홀로그램 맛 좀 봐라, 이씨.
아, 이거 집
아, 그래? 현태가 있어? 기다려봐. 어디 갔어, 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내가 했는데 성현이가 맞았어.
야, 일로와, 일로와. 너 일로와봐.
직장 내 폭력 있어요.
야, 일로와봐, 야. 어, 잠깐만. <laughs> 야, 잠깐만. 저것 좀 아니지.
여기 막아주세요. 잠깐 잠깐 딸피 기절 기절.
딸피.
여기 계단 쪽에 누구 있어요?
계단 쪽에. 아.
어, 뭐야? 와! 브리칭에 죽었어.
Hello, darkness, my old friend.
오.
다 잡았네?
다 잡았군요.
어, 나 살리는 키가 안 떠.
<laughs>
어, 됐다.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何？
어?
아.
<laughs> 잠깐만, 잠깐만. 오, 됐다. <laughs>
아, 씨발.
어?
어?
잠깐만 나갔잖아요.
어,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저 새끼 잡아!
Nice.
잡았다.
오, 뒤에! Nice.
못해요.
성현, 내 카메라 좀 봐줘.
어, 왔어, 경견아, 거기 있어. 여기 있어요.
해태.
해체하세요 그냥. 해체하세요.
어, 누웠어요. 죽었어요. 해체하세요.
<laughs> 아니, 뭘 대포를 갈겨.
나갔어.
<laughs> 아니, 조준도 필요 없어요, 이거.
봤어 내가.
오.
프로스트.
한 칸도 있어요.
어, 어, 드론. 드론 죄송합니다.
그 방탄 이동식 방패 앞 옆에 하나 누워 있고 앞에 하나 누워 있고 그래요.
오. 안녕 친구. 잘가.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아! 엘라.
어?
오. 뭐예요?
어, 잠깐만. <laughs> 아니, 아니, 현태.
와, 와, 진짜 못 잡았어.
현태.
Only the best call the shots.
와, 프로스 뭐해 이 새끼는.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거기 트위치 들어왔어. Nice. <laughs> 아, 미친 샷건 미친 새끼 진짜. 어.
내 눈을, 내 눈을, <laughs> 내 눈을 못 믿겠는데?
샷건 돌았나? What the fuck? 몇 시에 집이냐?
모르겠어. 아까 수업은 아까 끝났다고 했는데.
아, 아까 집 가다가 진짜 성형이 봤, 어제 학교 가다가 성형이 봤다고.
짱이네.
동글동글한 애가 빵을 고르고 있어.
Op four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어라? 어, 뭐야, 잠깐만. 저기잖아. 뭐야, 얘.
끝났냐?
Op four has located a bomb.
아씨.
You know what to do.
아.
Op four has deployed to destroy it.
야, 러시아, 러시. 괜찮네. 아니, 오버워치처럼 기차도 돌아다니게 하지, 그래?
어,
치면 아프게.
그건 아니. 그러다가 차에 치면 뒤지는 거잖아.
어.
얘는 사람들이 얘는 오버워치의 영웅들이 아니라
<laughs>
얘는 사람들이야, 씨발. 특수부대일 뿐이지. 아니, 영웅들도 뒤지는 걸 특수부대가 어떻게 버텨.
아이, 자, 참. 야, 대처가 이엠피 던져가지고, 어?
딱 그
기차 멈추게 할 수도 있잖아.
지하철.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아! 죽어라!
Op four last stop standing.
오! 이걸! <laughs> 이걸.
블리츠 다운.
자,
Area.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아까 친다.
아, 젠장.
아까
<coughs>
칭찬, 칭찬하니까 바로 죽는다.
아, 병, 엘라 멍청아.
엘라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나이스.
아,
나이스. 어, 이경민 따로.
Op four eliminated.
오.
Friendly mission success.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총알도 별로 없었는데. 이것 봐, 이렇게 싸제끼고 씨포 있을 수 있으니까 조심해라. 펄스.
뭐하냐?
전화 건다? 좀 늦게 걸었군.
아! 이 정도면 러쉬 성공 인정?
Bomb defusion initiated.
뭐야,
너프 됐어?
어, 속도 좀 더 걸려.
어, 그래?
한 일 초 정도 더 걸려.
안녕하세요.
어, 오, 예. 다 찍었다.
어, 야, 이 층 밀, 이 층 밀고, 얘가 이 층이구나.
얘들아, 카메라 좀 부숴봐.
또, 알바도 못 외웠어.
어, 아니. 어.
아니 또 카메라에 미칠.
찍히면은 주변을 좀 둘러봐, 얘들아.
여기서 과연 나갈 수가 있을까?
아니.
이런 걸 전에 본 적이 있나?
<laughs> 애들 헤매고 있어. 아, 애들 못 찾는데, 이거? 아, 드디어 다.
멈춰! 안 돼! 아!
<laughs>
응?
현태 어디 갔냐? 아무튼.
Adrenaline surge incoming.
어? 어, 뭐야.
내려갔냐?
와, 우와.
안 내려갔네?
Secure the container.
허, 허.
Activating adrenaline surge.
어잉? 너, 뭐, 누가 일어났냐, 왜?
너 기절해둔 거 알고 쓴 거 아니야?
어잉? 어.
계단 카칸!
죽어라!
나이스.
나이스.
에바 이거.
어.
한 제가 십 연승 해도 십 연승, 십 연승 안 뜨는 것 뿐이야.
그러니까, 배치도 안 받겠네, 그러면?
못 봤지.
그렇겠지.
그걸로 안 돼, 나는. 그렇게 하는 거.
그래? 오호.
킬대 반영 하나도 안 되고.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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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Insertion in ten seconds.
장전한다. 악!
Five seconds to go.
경, 오!
어? 어? 와, 이걸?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laughs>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와, 이걸 성공해버리네?
이야.